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우리 팀 아마루 좀 그렇긴 해. Wow.
진짜 너무한 거 봐, 이게.
뭐라? 와! 자, nice. 킹큐.
다 잡았어 여기?
그렇다롱.
Time to ring some ears.
틀었다.
뭐야, 다 했잖아. 다운 시켰다.
어? Nice.
여기 다운 시켰어.
살려왔는데?
뭐야?
뭐야?
또 있네? 또 왔네?
정리했으니 안심하라고. 사이트 있는 것 같은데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. 괴롭힘 중.
여기가 어떻게 있냐?
욕탕, 욕탕.
오우 씨.
Op 4 neutralized.
아, 이거 킥 게임은 진짜 무서워서 안 쏠 수가 없어서 총알을.
<laughs> 아니.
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테디랑 테디도 처음이고. 그거 아니면 나도 이길 것 같아. 뭐냐 쟤.
뒤집 뻔했네.
나 잡았어. 아, 대처가 없으니까 이거 뭐 할 게 없네 정말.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 Bomb has been located. One op 4 remaining. The defuser is now secured.
아, 왜 이렇게 더운 거야?
Last 어디 있어? Nice, 이겼다.
어디서 나온 거래?
확실한 길을 따르고
발키리 있다, 발키리.
뭔지 모르겠지만 죽였더루래?
해킹하러 가야지. 전화 한번 올릴게요.
감사 또
올렸어요. 전화 바로 한 번 더 올릴게요. 근처에 있네.
아, 밑에 있다 하나. 이전 그 내 거 그 퓨즈 박은 곳.
아, 확인. 내가 잘랐어, 잘랐어.
거기서 밑에 쳐다봐봐. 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.
지금 사용. 못 들어가.
아!
Bomb has been located.
선물 하나만 던져줘.
로토, 로토, 노란. 창고수, 창고수.
화장실, 화장실.
4 last stop standing.
창고수 다운.
야, 녀석들!
나이스.
Neutralized.
아직 있는 거 같은데? 나 갈라고 이쪽.
2층부터 가야지. 일단 사무실 자체는 클인 것 같아.
아!
하얀색 밴드.
야, 화장실 밴딧. 야, 그래.
Bomb has
얘는
아니
캠이
캠이 없었는데? 나 보고 들어가가지고.
뭐라?
뭐냐, 너 핵이냐?
아, 얘도 핵이네.
나도 핵을 켜버렸다?
사플을 오지게 잘하는 건가 봐.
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 Down to one friendly.
왼쪽에 누워있는 것 같은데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여기 올 거 아니야 그럼.
50. 1 op 4 remaining.
아, 시간이 없네.
5 seconds remaining.
아.
조심.
15 seconds remaining. Op 4 last operator standing. Op 4 last operator standing. Op 4. Op 4 last stop standing.
말보다는 행동이지.
Op 4 eliminated.